여기 시야가 정말 장난이 아닙니다. 안녕하세요. 공연하면 달걀입니다. 오늘은 롯데 콘서트홀에서 아주 재미있는 좌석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. 바로 무대 뒤편에 있는 오르간석입니다. 추천하는 좌석과 절대 가지 말아야 할 좌석을 알려드릴 테니 꼭 영상 끝까지 확인해 주세요. 오르간석은 공연 성격에 따라 무대로도 쓰여서 합창 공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공연자들이 배치되기도 하는 그런 구역입니다. 먼저 제가 추천하는 좌석은 육 열입니다. 십일 번인데요. 여기 시야가 정말 장난이 아닙니다. 한번 보실까요? 무대 바로 뒤편이라 그런지 무대와의 거리감도 상당히 가깝습니다. 특히 피아노 협연 같은 경우에는 오페라 글라스를 사용하면 손가락 움직임 하나하나 볼 수 있는 정말 보물 같은 좌석이에요. 심지어 악보까지 보입니다. 하지만 같은 오르간석이어도 사 열은 절대 비추입니다. 무대가 전혀 안 보이거든요. 아예 상체를 일으켜서 고개를 앞으로 쭉 빼야 무대가 겨우 보입니다. 도움 많이 되셨나요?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다음에 더 좋은 좌석으로 찾아올게요.